네, 안녕하세요. 지니코치입니다. 여러분, 저도 내일 모레 드디어 마라톤 대회에 나가게 돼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마라톤 대회 전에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. 첫 번째로 바로 중요한 준비물이죠. 우선 십 킬로미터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러닝화, 그리고 대회 측에서 보내준 배 번호표, 그리고 휴대전화, 러닝 벨트, 갈아입을 옷입니다. 러닝 벨트는 왜 챙겨야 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휴대전화를 손으로 들고 뛰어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런데 현장에서는 굉장히 정신이 없습니다. 내가 손에 소지하고 있더라도 어느 순간 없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저는 웬만하면은 러닝 벨트를 몸에 착용하시고 중요한 소지품들을 그 안에 넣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어요. 십 킬로미터에 참여하지만 내가 좀 체력이 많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파워젤 하나 정도는 챙겨서 중간에 급수대에서 함께 보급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. 하프코스 달리시는 분들은 이 준비물에서 추가로 파워젤 세 개 이상 정도는 챙겨주시고 풀코스는 어, 최소한 여섯 개 정도는 챙겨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대회 당일날 대회 본부에 가시면은 짐을 맡겨놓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짐을 맡겨두시고 배 번호나 아니면은 번호를 하나 부여받습니다. 그걸 잘 가지고 있다가 대회 끝나고 짐 찾을 때 그 번호를 보여주시면 돼요. 짐을 맡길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어, 달리면서 내가 들고 뛰어야 할 짐들이 있죠. 같이 맡기시면 안 됩니다. 정신 없어져요. <laughs> 네, 두 번째는 기록 측정입니다. 마라톤 대회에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은 과연 내 기록이 어떻게 측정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부여받은 배 번호 뒤측을 보시면은 센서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대회 현장에 가보시면은 출발 지점에 이 전자판이 있는데 그 전자판을 밟는 순간부터 나의 기록이 측정이 돼요. 내가 뒷그룹에 배정받더라도 뭐 서둘러서 출발하실 필요 없이 본인만의 페이스로 가시면 됩니다. 앞에서 출발하나 뒤에서 출발하나 똑같아요. 추가로 배 번호표는 훼손하거나 변경하시면 안 되고 배 번호를 양도하는 일도 없어야 돼요. 네, 배 번호 양도는 <laughs> 금지입니다. 설령 남의 배번을 양도받아서 뛸 경우 공식 기록으로 인정받지도 못하고요. 배번 양도는 안 돼요. <laughs> 뭐 이거 약간 공익 광고 같잖아. <laughs> 네, 세 번째는 추월 상황입니다. 달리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미친 듯이 막 쫓아와요. 그럼 과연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길을 비켜줘야 하나? 이런 고민이 들 텐데 그냥 앞만 보고 가시면 됩니다. 뒤에서 쫓아오는 누군가가 저를 앞질러 가야 돼요. 반대로 내가 달리고 있는데 앞사람을 추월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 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한 채 돌아 나가시면 돼요. 보통 트랙에서는 앞사람을 기준으로 우측으로 돌아 나가게 되지만 도로에서는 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정 방향으로 돌아 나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만 좀 유지한 채 추월을 하시면 안전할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응급 상황입니다. 마라톤 대회에서 다치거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네, 그 자리에서 즉시 멈추시고 우측 그리고 급수 쪽을 보시면은 응급 구조사나 자원봉사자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분들한테 네, 신호를 보내고 위험 상황을 알릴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럼 여러분 마라톤 대회 안전하게 완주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